여기는 지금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라는 단지에 지금 찾아왔고요. 여기에서 오픈하우스 행사가 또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는데 단지가 약간 커튼월 룩으로 다 되어 있는 걸 보니까 또 송도에 새로운 랜드마크가 생긴 게 아닌가. 특별한 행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한번 알아보러 가시죠. 오픈하우스 행사 때 프리미엄 카페&베이커리 아티제라는 브랜드랑 힐스테이트가 콜라보를 해가지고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고 해요. 건설사 최초로 오픈하우스 때 이런 팝업 스토어를 하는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힐스테이트가 이제 고객들한테 새로운 경험을 좀 선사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방문했습니다. 당이 좀 떨어져가지고 원래 근육을 만들려면 당이 좀 필요하거든요. 곰돌이 팝업 스토어. 올라오자마자 view가 진짜 엄청나네요. 여기 지금 아메리카노랑 아이스티를 주고 있거든요. 이거 아티제 커피인가요? 아, 아티제 원두예요? 아티제 특별함이 있나요?
네, 프리미엄 베이커리 카페로 네, 커피 아주 맛있습니다.
아, 정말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구독 이벤트도 해주고 있거든요. 구독하면 이제 휘낭시에랑 이런 것도 같이 드실 수 있는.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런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도 좀 배치를 해놔가지고 뭔가 되게 스카이 라운지 자체가 좀 artistic한 그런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지금 네컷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힐스 라운지 아티제 해가지고 아티제 일러스트랑 이제 저희 힐스테이트 브랜딩이 만나서 팝업 스토어를 전시처럼 해서 여기서 네컷 사진도 찍어볼 수 있고 뭔가 예술적인 그런 분위기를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한번 사진 안 찍어보세요?
사진이요? 아니, 사진은 지금 여기가 다 이제 스카이 라운지이기도 하고 이쪽에서는 이제 커피 드시면서 대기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며져 있네요. 이 스카이 라운지에 또 아이숲이 있는 건 또 독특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뭔가 이런 view도 어렸을 때부터 보면서 놀 수 있다고 하면은 되게 되게 독특하네요, 여기는 진짜. 여기도 이제 지금 라운지에서 쉬고 계시는 입주민분들이 계신데 제가 한번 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세대 구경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세대가 생각보다 엄청 좋았고요. 정말 아름답고 좀 깨끗하고 좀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너무 외관도 그렇지만 내부도 아름답다. 그리고 view도 너무 좋고 지하철역도 있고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다.
City view, 호수 view, 바다 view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아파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걸어가서 장 보고 공연 보고 호수 보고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가족분들한테 한마디.
여보 사랑해 이렇게.
<laughs>
멋진 view를 보면서 살 생각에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기다려집니다.
제가 퀴즈를 낼 건데 퀴즈의 정답을 맞추시면 이제 저희가 뽑기를 통해 가지고 상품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아파트 단지의 full name은 하나, 둘, 셋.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입니다.
가지고.
커피 쿠폰.
네, 아티제 커피 쿠폰.
행복하고 아름답게 멋지게 오래오래 이쁘게 잘 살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혹시 사인은 안 필요하세요?
<laughs> 아, 이게 또 감회가 새롭네. 또 여기에 또 팬덤이 이렇게 쌓이니까 송도로 좀 이사를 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오늘 입주 그 집 구경하시니까 어떠셨어요?
오늘 사전 점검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건물도 되게 이쁘고 스카이 라운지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되게 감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아파트 단지의 이름이 뭐라고 했죠?
힐스테이트 송도 더스카이 59층.
예, 최고층은 몇 층일까요? 어떻게 알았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배스킨라빈스 모바일 상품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잘 찍으셨어요? 저희 집 구경하셨어요?
네, 했어요.
어떠셨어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사실 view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 예, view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마 와이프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서.
아, 정말.
예, 예, 맞아요.
결혼하셨구나. 우리 아파트 단지의 full name은? 하나.
송도 힐스테이트 더 스카이. 맞나요?
맞아요.
아, 네.
오.
아, 나 틀린 줄 알았네.
아, 아니야?
틀린 거 아니에요?
저희 혹시 유튜브 채널 힐스캐스팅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지금 알게 되었네요.
지금,
View는 저희 층이 저희 집이 그런지 몰라도 사방이 다 액자던데요. 전 커피 얘기도 안 했는데 이 로고만 보고 "아띠제가 왔어요?" 그러더라고요.
지금 우리 아파트 단지의 풀 이름은?
아, 힐스테이트 송도 더 스카이입니다. 아니요?
맞아요.
아, 나 종이를 뽑으면 되는 거죠?
네.
제가 현대 됐을 때부터 뽑기 운이 좋은 줄 알았어요.
진짜 아이들이나 뭐 남편분께 한마디.
<laughs> 네. 행복하게 살자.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또 송도에 제 힐스맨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팬미팅도 가볍게 조금 하고 이제 입주민들도 만났을 때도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새로운 소식들도 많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편에 다시 한번 만나시죠. 안녕.